안녕하십니까. 이번 홍콩 HOFEX 애프터눈 티 세트 팀전으로 나가게 된 호텔제과제빵 계열 이십이 학번 주현정입니다.
이번 어, HOFEX에서 애프터눈 티 세트 팀전으로 같이 나간 이십이 학번 최유나입니다.
이번 HOFEX에서 언더 이십오 초콜릿 케이크로 출전한 이십이 학번 이성민입니다.
이번 홍콩 국제요리 대회는 어떤 대회인가요?
홍콩 국제요리는 HOFEX라고 왁스에서 이 년에 한 번씩 개최하는 이제 국가 요리 대항전인데요. 어, 이번에는 거진 스무 개국 정도의 그 국가들이 참여를 했고, 그 다음에 한 만 오천 명 정도로, 어, 또 관, 관광객? 관객? 관객분들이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
된 거예요?
된 거예요? 어, 제가 몰라. 근데 제가 몰라요. 이거를 사실 체크 한 번만 부탁드려요.
대회에서 수행했던 과제는 어떤 과제였나요?
어, 일단 애프터눈 티 세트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가지의 그 제품을 만, 한 시간 반 안에 만드는 거였는데요. 첫 번째는 스콘, 그리고 두 번째는 verrine라고 유리컵 안에 들어가 있는 디저트, 그리고 세 번째는 샌드위치, 그리고 네 번째는 프리스타일 두 가지를 해서 총 다섯 가지 제품이었는데요. 저희가 어떤 걸 했죠?
저희 프리스타일은 이제 미니 디저트, 뭐 밑에는 그냥 크런치하게 가고 위에는 가나슈, 휘핑 가나슈를 얹어가지고 만든 미니 디저트랑 또 하나는 레몬 타르트 해가지고 마들렌 틀로 만든 모양이 이쁜 petit 어, 레몬 타르트를 진행했습니다.
네, 저는 초콜릿 케이크의 부문에 나갔는데요. 직경 십팔 센티미터 정도의 초콜릿 앙트르메를 만드는 게 과제였고, 어, 커피 시럽을 먹은 조콩드, 그 다음 살구잎 타르트, 그 다음 다크 초콜릿 베이스의 초콜릿 무스를 활용해서 제품을 만들었습니다.
이번 대회 준비는 어떻게 하셨나요?
이번 대회 준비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한 한 달 정도를 이제 연습을 했는데요. 뭐 이 주 정도 전부터는 라이브 연습을 하고 한 달 전부터는 이제 레시피부터 어 뭐 그 시간 쪼개는 것까지 저희는 팀전이다 보니까 그런 것까지 세세하게 헬퍼분들이랑 같이 작업을 했습니다.
저는 아무래도 혼자 나가는 대회다 보니까 헬퍼분들이 게-, 굉장히 중요해서 했는데 한 달 전부터 메뉴가 나와서 저도 이 주 전부터 라이브를 시작했습니다.
사실 사 층에서 저희가 대회, 진짜 대회 그 테이블 사이즈를 맞춰가지고 그 가운데에 테이블을 놓고 진짜 라이브를 정말 그 대회장 안에 있는 것처럼 그 타임별로 나눠가지고 뭐 오전에는 애프터눈 티 세트 라이브 한번 돌리고 오후에는 뭐 성민이 한번 도-, 성민이 한번 돌리고 그다음에 또 그 예진 언니 라이브를 한번 돌리고 이런 식으로 했어가지고 되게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?
스케줄에 맞춰가지고
아, 네, 맞아요. 스케줄에 맞춰서 라이브를 돌리는 식으로 대회 연습을 했습니다.
대회 준비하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?
기억에 남는 에피소드
전 있어요. 저요, 저요.
있어요?
어, 예, 있어요. <laughs> 그 라이브를 한 두 번째인가? 세 번째 돌리, 돌렸던 시점이었는데 저희가 처음에는 한 시간 구십 분짜리, 그러니까 구십 분짜리 라이브를 막 한 백, 백십 분?
응, 응, 응. 백이십 분 맞아.
한 이삼십 분을 오버해서 라이브를 돌렸었다 보니까 이거를 시간을 어떻게 줄여야 되지? 막 하면서 언니랑 엄청 회의도 하고 헬퍼 후배님들이랑 엄청 머리를 싸매면서 했었는데 한 세 번째에 했을, 했을 때 딱 저희가 그 제품도 제대로 나오고 시간 안에 끝낸 거예요. 그래서 언니, 언니랑 딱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끝낸 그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을 되게 좋아하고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음.
저는 처음 제품을 만들 때 원래 급냉이라고 급냉을 사용했었는데 그 대회에서는 급냉이 없다 보니까 드라이 아이스를 사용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어요. 근데 그 드라이 아이스를 사용하다 하다 보니까 방법을 찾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린 것 같아요.
없으세요?
저 없는데요?
<laughs> 아, 저기요.
네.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? 어...
촬영할 때 부셔서 저희 재촬영했잖아요.
아, 맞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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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!
나 그때
맞아! 맞아! 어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한 시간을 촬영했는데
맞아, 맞아. 그때 내가 뒤로 넘어가.
네.
니네 때문이잖아.
맞아, 그때 너 미끄러져가지고
어, 어. 그 냉동실에서 미끄러져가지고 뒤로 다 넘어가지고 막 이러면서 어, 어떡해!
아, 그때.
현정 어떡해? 이러면서 어, 망했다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이번 대회에 김동석 교수님이 코치로 참가하셨잖아요. 혹시 어떤 도움을 주셨는지.
거진 뭐 모든 거를 다 넣어주신 거 아닐까요?
맞아.
진짜 거진 어, 막, 음, 음, 음.
일단, 음, 일단 메뉴부터 해서 메뉴도 교수님께서 계속 저희가 만든 거 뭐 피드백 해, 해주시고 직접 하면서 교수님이 뭐 이건 이렇게 해야 돼, 저건 저렇게 해야 돼 해가, 하셔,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에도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, 받았습니다.
음. 그리고 뭐 그것뿐만이 아니고 뭐 저희 냉동 냉장 제품들 포장하는 것부터 해서 그러니까 저희는 작년에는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이제 이번에 처음으로 저희 거를 가지고 경험을 하다 보니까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죠?
아, 나만 해가지고.
애프터눈 티 세트 부분은 유명 호텔과 경쟁을 하였다고 혹시 어떤 마음으로 대회 수행을 임했는지.
그 처음에 우리 그 딱 명단 떴을 때 딱 그 이제 팀들별로 이름이 딱 써 있고 어디 소속 이렇게 써 있는데 저희는 이제 호서 테크니컬 칼리지 이랬는데 다 밑에 막 포시즌즈 호텔, 무슨 무슨 호텔, 무슨 되게 유명한 호텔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저희는 언더 이십오가 아니고 저 때문에 이제 시니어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막 이제 어마무시한 거예요.
맞아. 나라.
망했다, 어떡하지? 이랬는데 이제 한 십 분 정도는 멘붕이 왔다가 제가 그 뒤에 어차피 꼴찌 할 거면 그냥 열심히라도 하자. 그냥 어차피 그냥 꼴찌 한다는 마음으로 그냥 열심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.
맞아.
이런 식으로 진짜 우리끼리 약간 되새김질 했던 것 같아요.
맞아.
호텔, 유명 호텔과 경쟁한다고 했을 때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? 여기 이 팀이
진짜 막 좀 엄청 쟁쟁한 호텔들이 많았어서 살짝 걱정도 되긴 했는데 약간 재밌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
한편으로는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
<laughs> 언더 이십오.
<laughs> 다행이다. 시니어가 아니어서 다행이다.
누나들을 강하게 키우는 금메달 수상했을 때 그 기분, 처음에 딱 금메달 수상을 들었을 때
<laughs> 그러니까 저희는 약간 그러니까 금메달 애프터눈 세트가 맨 마지막 날에 발표가 됐었어요. 막 이제 아, 이런 앙트르메 팀이나 다른 이제 요리 부문 같은 경우에는 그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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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녁에 뭐 동메달, 금메달, 은메달 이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애프터눈 티는 저희가 첫째 날, 둘째 날에 했는데 이제 셋째 날 마지막 날에 나왔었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는 막 아 진짜 어떡하지? 진짜 노메달이면 어떡하지? 아 차라리 차라리 동메달이면 아 차라리 노메달이 낫겠다 이러면서 저희끼리 되게 쑥덕쑥덕 하고 있었는데 이제 거기 계시는 많은 셰프님들께서 이제 저희가 열심히 하는 모습도 있고 그다음에 교수님이랑도 알고 이러니까 인사를 몇 번 드렸었는데 장난식으로 막 저한테 기대해 약간 이러면서 지나가시는 거예요.
<laughs> 아, 맞아, 맞아.
근데 어 너네 진짜 잘하더라.
잘했어 이러면서.
너네 진짜 뭐 분위기도 좋고 막 되게 잘했어. 이러면서 쿡쿡 찌르고 막 기대해 이러니까 막 또 사람이 기대하면 안 되는데 막 진짜 약간 기대되는데 아 어떡하지 이랬는데 동메달이면 어떡하지 막 이랬는데 딱 진짜 금메달 수상할 때 이름이 딱 나오자마자 저 거의 춤췄잖아요. 어, 저 진짜 춤추면서 나갔을 정도로.
맞아요. 진짜 태극기 들면서.
맞아, 맞아. 진짜 진짜 기분이 좋은 메달이었죠, 진짜.
진짜 동메달 먼저 말하고 은메달 하는데 저희 이름이 안 불리는 거예요.
없었어. 맞아.
그래서 아, 언니 내가 항상 말했잖아. 난 수료증이면 괜찮아. 난 수료증이어도 충분해. 이랬는데 저희가 딱 금메달에 저희 이름이 불리니까 와, 진짜 너무 그냥 신났어요.
어, 맞아.
네.
저는 그 라이브 하고 한 삼십 분 뒤에 결과가 나왔었는데 제가 솔직히 큰 기대를 안 하고 있어서 그런지 솔직히 처음에 좀 얼떨떨한 느낌 받았던 것 같아요.
음.
친구 진짜 받자마자 제가 울었거든요.
진짜.
왜냐면 그러니까 너무 이 그 라이브 할 때 너무 떨어가지고 막 저희가 무슨 말을 해도 안 들리고 이러니까 막 다 같이 달달 오달달 떨면서 막 한국에 있는 애들도 같이 라이브 그 페이스 그걸로 어 하는데 다 같이 와달달 떨고 있었는데 딱 골드 써 있자마자 제가 보자마자 울면서 야 이성민 이랬거든요.
어떡하지? 이러면서. 톡. <laughs>
그럴 정도로 진짜 얘가 받은 건 모두가 얼떨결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을 해주시면 됩니다.
음, 사실 유나 언니한테 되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어가지고, 그러니까 사실 언니 아니었으면 이렇게까지 대회를 즐기지도 못했고, 그리고 되게 마음 잘 맞고 손발도 잘 맞는 사람이어서 되게 진짜 재밌게 했어요. 그래서 언니한테 항상 고마운 마음이 있어서 네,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.
아, 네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마지막은 교수님 사랑합니다.
<laughs> 저도 뭐 똑같이 현정이랑 저희 헬퍼분들 진짜 없었으면은 솔직히 뭐 재미뿐만이 아니고 그냥 이 메달의 이제 가치를 얘기를 해보자면 저나 현정이 이름뿐만이 아니고 이제 교수님을 포함하고 저희 헬퍼분들 그리고 그 외에 많은 이제 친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는 분들까지 해서 사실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정말 소중한 금메달이기 때문에 현정이랑 이제 저희 뭐 주위에 있는 모든 친구분들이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은 역시 교수님 <laughs> 감사합니다.
근데 저는 진짜 교수님부터 시작해서 모든 팀원들한테 도움을 다 받아서 진짜 <laughs> 너무 그냥 다 모두한테 감사드리고요. 그다음 이런 피드백하고 지속적으로 그 도와주신 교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
다들 이제 감사하다 이렇게 다 말씀을 하시는데 아무도 학교에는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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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아, 아니죠, 아니죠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런 기회를 주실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실 수 있는 모든 것들도 감사드리고, 우리 학과장님, 학과장님 정말 감사합니다.
저희가 입학할 수 있게 해주신 학교, 아. 아, 학과장님, 학과장님, 저희 진짜, 저희 학과장님 없으면 안 돼요.
학과장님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
누가 보면 협박한 줄 알겠어요.
방금 들어.
<laughs>